자, 다음 페이지 가보니까 to부정사, to형에 대한 얘기하려는 거죠. 여기 지금 학생이 써놓은 말로 보면 뭐뭐 하기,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해라고 되어 있는데 학교 선생님이 필기해 주신 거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거 이거는 to명이 될 테고요. 뭐뭐 할 그러면 to형이 될 거고요. 뭐뭐 하기 위해는 to 부가 되겠죠. 이 ing는 뭐뭐 하기면은 동명사를 말하는 거고요. 뭐뭐 하는 그러면은 현재 분사를 말하는 거죠. 자, 학교에서 필기 열심히 잘 하시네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명사나 대명사 뒤에 to부정사가 와서 이렇게 명사를 수식한다. 명사를 수식하면은 품사가 형용사죠. 형용사가 문장에서 뭐네? 뭐해? 명사 수식 보어잖아요. 뭐뭐 하나, <laughs> 뭐뭐 할 이런 뜻이 됩니다. 얘가 뜻이 이렇게 됩니다. 아니, 왜 웃냐면 <laughs> 이게 밤에 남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새벽 2시거든. 어제도 아침 7시까지 일하다 갖고 오늘은 좀 일찍 가야 할 것 같은데 너무 말을 많이 하고 수업을 많이 하니까 혀가 꼬이네요. <laughs> 아, 혀가 마음대로 안 돌아가요. 오늘 좀 일찍 들어가서 쉬어야겠다. 자, 갑시다. I have a question to ask you. 너에게 질문할 질문, 너에게 물어볼 질문이 있다는데 ask는 몇 형이야? 4V잖아요. 얘 IO 다음에 여기 DO가 여기 얘잖아요. 원래 동가로 안의 문장은 to ask you a question. Ask you a question이 4형식이니까. 지겹죠. 나도 그렇다. I have a lot of homework to finish today. 오늘 끝내는 거야. 목적어가 얘야. 얘가 이렇게 명사 꾸며줘. 오늘 끝내야 할 많은 숙제. 네, 오늘 내가 해야 될 숙제가 많네요. 자, to형입니다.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명사. 그러니까 이런 애들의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순서가 중요해요. 그래서 something이라는 명사. 그러니까 do you have something? 너 뭔가 갖고 있니? 어떤 거? 차가운, 마실, 어떤 거 해가지고 cold가 뭐 꾸며주냐면 something이라는 원래 thing로 끝나거나 body로 끝나거나 one으로 끝나면 이건 뒤에서 형용사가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후치 수식이라 그래요. 뒤에 위치에서 수식한다고요. 앞에 위치하면 전치, 그 전치사란 말이 그래서 명사 앞에 위치한다는 거잖아. 얘는 뒤에서 수식해요. 후치 수식해요. 그러니까 thing으로 끝나니까 cold가 원래 앞에 와서 cold something 하면 틀려요. something cold가 맞는데 어이? 얘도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라 마실 어떤 것인데요. 그럼 얘네 둘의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원래 형용사와 나중에 형용사가 된 애가 쉽게 얘기하면 to부정사가 더 뒤로 가야 된다고. 앞에 형용사 있고 현재 분사가도 얘가 먼저 와요. Something interesting to read. 그러니까 to부정사는 항상 맨 뒤로 가는구나. 불쌍한 to부정사. 얘가 맨날 꼴찌네. 명사 나오고 괜찮은 형용사 나오고 불쌍한 형용사 뒤에 나온 거죠. 재미없어요. 미안하다. 너도 새벽 2시에 이러고 혼자 있어 봐라. 헛소리 안 하게 되겠다. 외우라고 하는 거예요. 제일 불쌍한 to부정사. 우리 예쁜 to부정사. 차가운 마실 어떤 거. 이렇게 뒤에 갑니다. 전치사가 나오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했잖아요. 여기 있네. 좋은 거 많네. Book to read, 읽을. 이거는 타동사라서 이건 좀 저거 얘하고 안 맞는데 타동사라서 얘는 아우, 글씨 참 조그맣게 쓰네, 이 아가씨. 얘가 타동사라서요. 뒤에 목적어가 이렇게 되는 거라 여긴 a book이 돼야죠. 그리고 타동사니까 옆에 전치사가 필요 없는데 얘도 to drink가 타동사라서 뭐뭇을 마시다니까 타동사라서 목적어가 얘란 말이야. drink water. 얘 목적어가 얘란 말이야. 얘는 전치사가 오면 안 되는데 얘는 house는 to live in. 얘는 자동사란 말이야. 전치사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얘죠. 그 원래 문장 어순이 뭐야? To live in the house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a house가 되어야죠. 얘는 지금 셀 수 있는 명사니까. A pencil 해야죠. A pencil to write with. 학교 선생님이 적어줬다면 굉장히 내 거랑 비슷하다는 느낌을 가졌을 거예요. 야, MK랑 비슷해. 전치사의 목적어가 이렇게. 원래 문장 어순은 뭐야? To write with the pencil. 얘는 to write on 전치사의 목적어. To write on paper. Paper는 불가산명사니까 아무것도 안 붙죠. 얘도 비슷한데 이렇게 해서 a friend, a friend, a가 들어가져 있는 a friend to play with. 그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되면 원래 문장 어순은 to play with the friend. 그 친구와 함께 노는. 누구와 함께 노는. 뭐뭐 위에다가 쓸 종이, 뭐뭐를 가지고 쓸 pencil, 그 안에 들어가 쌀 집 이런 거 아니야.
얘도 그렇잖아요. 앉을 의자들에서 이 전치사 on의 목적어가 얘란 말이에요. Some chairs란 말이에요. 원래 문장 어순은 to sit on some chairs. 이거 to sit 되면 안 된다. on이 꼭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니네 mother tongue 할 때 이거 슬래시하고 뭐 썼냐, 여기다가 무라고 썼어. 이거 on이 없으면 안 된다고. 여기 이렇게 on이 있어야 된다고. 여기 sit 다음에 on이 있어야죠. 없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슬래시하고 무 썼잖아요. I'm looking for a nice hotel to stay at. Stay가 자동사란 말이야. 얘 전치사 at이 있어야 된다고. 얘는 처음 본다기보다는 오래간만에 보네요. 그래서 요렇게 되는데 요 전치사가 요렇게 와가지고 이거 외워야죠. 이거 외워야죠. 외워야 돼요, 이건. 영작으로 나와요. 주관식으로 나온다고, 서술형. Believe me, I'm telling you the truth. 갑시다. 본문에 이렇게 나와요. There I got a chance to see the northern lights. 를 볼 기회가 있었다. This gave me a chance. 어떤 chance? Think about my life. 내 삶을 생각할 기회를 주었다. to형들입니다. 중학교 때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외우고 간 애들. 이거보다 더 심한 것들을 더 외워야 되는데 이제 니네가 이제 mother tongue 뒷부분 가면은 그런 게 돼 있는 상태로 고등학교 간 애들하고 그렇지 않은 애들하고 너 같아도 누구를 데리고 수업하고 싶겠니? 넘어갈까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을 보기에서 골라 알맞은 형태로 쓰시오. 자, do you have many friends to help you? 너를 도와줄 많은 친구를 갖고 있니? to형이고요. Olivia bought a fashion magazine to read. 읽을 잡지책, 패션 잡지책을 샀다. Read의 목적어가 얘다. Jake is thirsty. 목마른이라는 형용사죠. He needs something to drink. Drink의 목적어가 얘죠. To drink something이죠. 그래서 I can't go to the movies tonight. 오늘 못 가. I have homework to do. 해야 돼. 얘가 목적어죠. to형이고요. 숙제가 있어. 밑에 가자. I have some pictures showing you. 아니, to show가 돼야죠. To live in이 돼야죠.
Don't miss a chance to watch죠. A chance to watch가 돼야죠. 볼 기회, a live show를 볼 기회가 없어. 놓치지 마. A chance to watch가 되죠. 얘는 이제 이 형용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명사 다음에 to형이 나오는데 얘가 여기로 가야 돼요. Anything interesting to read. 얘가 to부정사 불쌍하다 그랬잖아요. 아우, 불쌍한 to부정사 맨 뒤로 빠지네. 내려갑니다. Can you get me some snacks to eat? 먹을 스낵 좀 갖고 올래? 나를 위해서 좀 갖고 올 수 있겠니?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제 이 일진이고요. 얘가 빵 셔틀이 되는 거죠. 가서 매점 가서 좀 먹을 것 좀 가져와. 300원 주면서 돈 남겨와라 뭐 이러는 거 아니야. I have some questions to ask you. 너에게 할 질문들. 얘는 my dream is 여기는 to명, to형, to부 다 하자는 거야 지금. His dream이 to travel around the world예요. to형이에요. 얘는 이렇게 돼가지고 equal 표시되는 거야. 그러니까 my dream is to become a teacher 뭐 이런 걸 니네가 to 부정사 handout에서 외우라고 했던 이유잖니? He went to the library. 도서관에 갔어. 책을 빌리기 위하여. to부 목이잖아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에 목적이잖아요. 얘는 그래서 1V가 되는 거. 얼마나 많이 했니? In order to, so as to. They decided. 다음에 목적어가 필요해요. 3V, 3to라는 거 아니야, 얘가. 얘 다음에 목적어로 나오는 to형이에요, 얘는. Rachel doesn't eat anything after 6 p.m. to lose weight. 몸무게를 빼기 위해서 to부 목이란 말이에요. 어쩌란 말이에요가 아니라 얘가 1번이 답이고 나머지는 to명, to부, to명, to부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얘들아, 내가 그 to부정사 handout 봐보세요. 이거 7과에 마더텅 7과에 첫 HOP란 말이야. 한번 보세요. 내려갑시다. 7과의 첫 HOP 이거를 뽑아줄까요? 얘기하세요. 이거 보면 선생님 이거 동영상 보다 보니까 지금 동영상 중지하고 나를 찾아와. to부정사 handout 뽑아달라고 뽑아주라고 이렇게 얘기하라고 동영상에서 그러던데 이렇게 얘기해. 뽑아줄 테니까 그거 보고서 한번 쭉 복습하세요.
제일 좋은 건 얘들아, 뽑아주는 것보다 그 7과 handout 집에 가가지고 그 마더텅이 붙어 있잖아요. 그거 보고 한번 써보는 게 제일 좋죠. 거기는 다 표시가 돼 있잖아. 그거 언제 다시 다 표시하고 그러니? 그게 낫겠다. 뽑아달라 그러지 마. 뭐 이랬다 저랬다 해. 미안합니다. 그들은 고양이를 돌봐줄 누군가 필요하다. 봐보세요. 그들은이 주어예요. 누군가가 필요하다니까 얘가 3부일 테고요. 누군가를 필요로 하는 거, 이게 목적어예요. 그럼 얘는 고양이를 돌봐주리라는 형용사가 얘가 이렇게 화살표잖아요. They need somebody to take care of a cat. They need someone to look after their cat. 그렇게 되잖아요. 똑같지 않은데요? 똑같은 거지 거의. 애도 아니고. 필요하다 이거잖아요. Someone 얘잖아요. 그 다음은 통과로 돼야 되잖아요. 그들의 고양이를 돌봐줘. look after가 돌봐줘요. take care of도 그렇고. 영작을 자꾸 해봐야지. 그러려고 니네가 GPW라고 하는 영작책을 하는 건데 그거를 많이 익숙해지지 않은 애들은 이거 잘 틀려. 이거 별것도 아닌데 뭘 틀려야 하지만 너네들은 틀리지 않을 애들이지만 다른 애들은 틀릴 수 있는 애들이라니까. 니네 학교 다른 애들. 이제 너랑 수업 받는 다른 애들이 아니라. 자, 이 정도는 뭐 된 것 같고요. 요거는 7과 handout을 꼭 보시라는 얘기를 별표까지 한번 하시고요. 네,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